안녕하세요, 기타와니입니다. 오늘은 리듬 첫 번째 시간인데요. 먼저 ghost라고 하죠. 음가가 없이 소리를 내는 건데요. 먼저 ghost를 완벽하게 연습을 하시고 액센트 1번, 2번, 3번 줄의 5프렛 액센트를 강조하면서 연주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기타 프로를 통해서 한번 같이 연습해 보시죠. 네, 이렇게 템포 90에서 리듬에 맞춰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타 프로에 맞춰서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현재 템포는 90템포였고요. 80템포에서 100템포까지 골고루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뵐게요.